한 번 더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말씀 들려주셔서 하나님 이 시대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삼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성경이 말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시면서 먼저 사랑의 본을 보이십니다. 주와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심으로 낮고 낮은 종의 모습으로 제자들을 섬기십니다. 또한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반하여 유대인들에게 팔 것을 아셨지만 가룟 유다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 마지막까지 유다의 입에 빵을 떼어 맛있는 소스에 적셔 넣어주는 사랑의 섬김을 행하십니다. 이 두 가지 모습, 종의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모습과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을 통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자신의 사랑을 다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이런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도록 본을 보이셨습니다. 이런 사랑과 섬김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기 위해 제자 공동체를 떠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 걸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설교하십니다. 이 설교를 다락방 설교 또는 다락방 강화라 부릅니다. 설교 후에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는 예수님의 기도가 나오는데 자신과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제자들과 교회를 위한 기도, 기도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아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와 같은 기도로 우리를 위해, 교회 위해 중보하고 계신다고 기독교 전통은 믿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설교와 기도를 마치신 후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있는 동산으로 이동하십니다. 이 동산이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알고 있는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제자들과 조금 떨어져 기도하시는 중에 제자들에게 와서 몇 마디 이야기를 나누시고 다시 기도하시는 것을 세 번 반복하시는 것을 볼 때 일정한 시간을 그곳에서 보냈다 추측할 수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대략 예수님께서 세 시간을, 세 시간 정도 그곳에서 보내었다 추정합니다.
유월절 절기로 인해 수많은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에 방문했기 때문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조금 떨어진 이곳에서 유월절 절기를 준비하는 중에 특별한 시간을 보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은 기도를 하기도 했고요, 또한 제자들과 나눔도 하는 특별한 장소이긴 하지만 비밀한 곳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절, 요한복음 십팔 장 이 절 이렇게 얘기하죠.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것을 알더라. 유다, 가룟 유다도 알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래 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유다가 군대를 이끌고, 여기서 군대는 대략 한 육백 명 정도로 구성된 로마의 보병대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들은 가이사랴 지역에 주둔하는데 이스라엘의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의 소동을 막기 위해 감시와 또한 평화 유지를 위해 성전 근방에 있는 안토니우스 요새에 머물렀다 알려집니다. 예수를 배반한 유다가 예수와 제자 공동체를 떠났어요. 그리고 아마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예수의 위치를 고했을 것입니다. 대제사장들은 민족적 소요 사태를 막자는 취지로 로마 군대의 파견을 요청해서 지금 유다와 함께 로마 군대가 예수를 잡기 위해 출동했습니다. 로마 군대와 함께 출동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은 성전 경비대라 추정됩니다. 즉 예수님을 잡기 위해 로마 군대와 성전 경비대가 출동했습니다. 대략 천여 명에 육박하는 큰 무리가 아닐까 생각해 보는데요. 만약 이 정도 큰 무리라면 반역의 괴수라든지 도적무리라든지 흉악한 자들의 무리를 잡기 위해 일종의 토벌대가 이루어진 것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예수를 붙잡으려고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곧 예수님은 체포당하실 것이고 재판받으시고 조롱과 모욕 그리고 고문당하시고 결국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당하실 것입니다. 수많은 무리들에게 붙들려 가는 체포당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수많은 이들에게 정죄당하십니다. 조롱과 모욕과 매를 맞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피와 물을 다 쏟으실 주님을 떠올려 보십시오. 실패한 것 같고 패배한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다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죠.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아가셨다. 그리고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 다 아셨습니다. 오히려 앞으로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이 일의 주도권을 갖고 있습니까? 이 땅의 모든 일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당할 일을 다 아셨습니다. 체포당하시고 고난 받으시고 욕보시고 조롱당하시고 십자가에 매어 달린 이 모든 일, 그분이 당하신 일들은 수동적인 고난과 질고가 아닙니다. 적극적이고 능동적이며 주도적인 고난과 질고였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배신하여 유대인들에게 자신을 파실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유다, 가룟 유다가 유대인들에게 자신이 있을 곳을 특정할 것을 아셨습니다. 유월절 절기 중에 식사가 끝나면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위해, 그리고 제자들과 더불어 기도하기 위해 가는 바로 그 장소 겟세마네 동산을 유다가 유대인들에게 알릴 것이고 그곳에서 자신이 체포당할 것을 아셨습니다. 뿐 아니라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로마 군대와 성전 경비대를 이끌고 올 시간도 아셨습니다. 유다가 제자 공동체를 떠나고 유대인들을 만나고 또 대제사장 유대인들이 로마 당국과 협의하고 군대와 성전 경비대가 출동을 준비하고 출동하는 이 적지 않은 시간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이끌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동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시면서 유다가 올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체포와 재판, 고문, 십자가 처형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고 그저 힘이 없어서 약해서 잘못한 것이 있어서 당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주도하신 일, 주관하신 일, 삼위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적극적이고 능동적이며 주도적인 고난과 질고라는 것이죠. 왜 그러셨습니까? 왜 알면서 체포당하시고, 왜 알면서 욕보시고, 왜 알면서 죽임 당하셨습니까? 이를 통해 새로운 시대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운데 구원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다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게 예수님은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 하나님의 다스림을 열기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다 드러내시기 위해 고난과 질고를 스스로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성경은 예수를 진실되게 믿는 우리 인생 가운데 아픔과 고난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세상입니다. 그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기 때문에, 거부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성도들을, 예수를 믿는 우리를 거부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욕 보셨다면 우리도 따라 고난당하고 욕 볼 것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들을 거부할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삼중의 거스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이 주인 되고자 하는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을 먼저 거슬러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거부하는 세상의 가치관을 거슬러 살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 마귀를 대적하고 거스르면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기 때문에 이 삼중의 거스름이 우리 생 가운데 있기에 이로 인해 고난과 아픔이 우리 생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우리, 우리의 삶에 대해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은 교회와 성도에 대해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 말합니다. 우리 삶의 고난과 질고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과 질고를 통과한 교회에 대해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은 승리를 상징하는, 순결을 상징하는 흰옷을 입고 또한 승리를 나타내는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하나님과 어린 양 앞에 서 있는 셀 수 없는 큰 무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 살며 고난 있지만, 어려움 있지만, 아픔과 눈물 있지만 우리에게 반드시 이김 있다 성경이 말합니다. 세상은 고난 없는 삶이, 문제와 어려움 없는 삶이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고난을 피하고자 하는 것이 수많은 인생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다릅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예수를 진실되게 믿는 우리에게 고난이 있음을 알고 또한 그 고난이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할 줄을 믿고 능동적으로 고난을 견디고 감당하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돕는 손길을 경험하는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심을 다 아시고 고난을 택하심으로 주의 뜻을 이룬 것처럼 고난을 감수하고 감당하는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사 절 다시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셨다 말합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군대 앞으로, 자신을 체포하는 이들 앞으로 나아가셨습니다.
천명에 이르는 큰 무리가 예수를 체포하고 예수를 지지하는 이들의 대항과 폭동을 진압하기 위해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나와왔습니다. 동산 아래로 수많은 등과 횃불이 보이고 큰 무리의 발걸음 소리가 들리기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충분히 회피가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향해, 십자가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보호하시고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을 체포하려는 사람들의 관심이 자신에게 집중될 수 있도록 질문하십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오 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그들이 찾는 이는 나사렛 예수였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니라. I am he, I am, 나다. 내가 바로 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흉악한 무리, 반역의 무리를 잡으려고 무장하여 온 이들이 전혀 예상치 못한 잔잔하고 온화한 음성이 들립니다. I am, 나다, 나다. 이것은 한 사람을 겁박하는 수많은 무리의 위세에 눌린 작은 소리가 아닙니다. 이제 체포당하고 재판당하며 욕먹고 매맞다가 십자가에 매달릴 패배자의 좌절한 목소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I am, 예수님의 나다라는 말은 신적인 선언이며 능력과 권세 있는 선언이십니다. I am이라는 대답은 출애굽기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팔십 세가 되어 무엇인가를 도모하기 힘들게 된 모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우시면서 능력과 권세를 부여하실 때 자기 자신에 대해 계시하신 이름입니다. 나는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who I am. I am. 나는 되고자 하는 대로 될 수 있는 자다. 나는 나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그 신성과 자유와 주권을 선언한 이름입니다. 그때 사용하는 표현을 지금 예수님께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I am, 나다. 이 자백 이후에 예수님은 사람의 손에 잡혀서 재판과 고난과 희롱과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십니다. 고통과 아픔의 길, 자기 부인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걷게 되십니다. 사람의 손에 잡혀 이 모든 일이 진행되지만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이 자신이 주도하고 있고 하나님의 자유로운 뜻 안에 있음을 이 계시를 통해 알려주십니다. 나는 지금 체포되지만, 나는 당하고 맞고 매달리지만 나는 I am이다. 나는 나다. 자신의 하나님 되심, 자신의 신성과 주권과 자유를 선포하십니다. 이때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졌다 성경이 말합니다. 혹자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일반적이지 않은 예수님의 반응에 군인들이 당황했다. 보통의 경우에는 도망치거나 침묵하거나 또는 체포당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오히려 군인들 앞에 나와서 바로 나다, I am 하면서 신적인 선언을 하시니 군인들이 당황해서 뒤로 물러났다가 앞열에 있는 사람들이 걸려 넘어졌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해석하는 이도 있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이 한 발짝 딱 다가서니까 그에 대한 대응 자세를 취한 것으로 이 모습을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신적인 선언, 그 안에 있는 신적인 능력과 권세 앞에 병졸들이, 군대가 엎드린 것입니다. 체포당하고 욕보시고 재판받으시고 심판과 조롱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이 예수의 낮아지시고 천해지시고 고통당하신 그 수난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신적인 선포와 사람들의 압도당함을 볼 때 실패한 것 같고 고난 같지만 그 안에 영광과 성취와 높임 받으심이 있습니다. 이미 승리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진실되게 믿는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이 있고 손해와 희생이 있습니다. 손가락질 당함이 있고 무시당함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전도지를 건널 때 그 전도지를 받는 그 많은 사람들의 시선 어떤가요? 냉랭하죠? 무시당하는 것 같고 거부당할 때 있죠. 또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이 땅에서 양보하고 배려하고 또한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는 그 수많은 일들 무엇입니까? 이 땅을 살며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과 아픔이 있지만 우리 마음에, 우리 중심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무엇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신비한 영적인 연합을 이루십니다. 그러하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우리의 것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미 이김과 승리와 영광이 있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무슨 경험을 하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우리에게 이김과 승리와 영광이 있음을 알고 담대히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I am이라는 말씀 앞에 그 강하고 많은 군대가 물러가 엎드려지는 것을 보십시오. 그분이 우리를 위하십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신적인 선포를 하신 분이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 칠 절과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다시 너희가 나를 찾았지? 나를 찾았으니 이제 이 사람들이, 제자들이 가는 것을 용납해라. 자신은 체포당하시면서 체포하는 이들을 명해 제자들을 자유롭게 하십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구절 말씀인데요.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이 말씀, 이 약속의 성취, 이 약속은 요한복음 십칠 장 바로 오늘 본 본문의 바로 앞에 나온 예수님의 기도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제자들을 보호하시고 말씀하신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제자들을 사랑하는 주님의 마음과 약속을 성취하시는 주님의 행동은 진리입니다. 진리란 참된 것이고 바른 것이며 영원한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했던 제자들뿐 아니라 그들을 통해 예수님을 알고 믿고 제자가 된 우리에게도 이 진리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이 땅 가운데 예수를 믿기에 기꺼이 고난을 감수하며 살고자 하는, 이미 이긴 예수님을 의지하며 이 땅을 담대하게 살고자 하는 우리를 향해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곧 체포되어 십자가에 매어 달리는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자신의 생명을 바치고 있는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를 위하십니다. 주님은 신실하신 분, 자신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신적인 능력과 권세를 지니신 분께서, 하나님이신 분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이 땅을 살면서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않는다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을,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함으로 고난과 어려움 중에서도 주님을 누리는 은혜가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셨으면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과 약속이 성취되는 순간 인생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쪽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시몬 베드로가 칼로 대제사장의 종인 말고의 오른쪽 귀를 베어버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고 계시는데 인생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인간의 얄팍한 가능성을 붙들어 상황을 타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힘과 머리와 가능성을 의지하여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주님은 체포되는 순간에도 권능과 권세를 잃지 않으셨습니다. I am이라는, 나다라는 신적인 선언을 하시고, 또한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의 병행 본문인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보면 열두 영도 되는, 열두 군단도 더 되는 천사를 부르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분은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죄가 용서되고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이 온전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생은 자기 경험, 자기 고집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말씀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칼을 빼서 무엇인가를 해야 합니다. 칼을 뽑아야 할 때가 아닌데 깨닫지 못하고, 우리 주님은 고난 받아야 된다 여러 번 가르치셨는데도 깨닫지 못합니다. 육체의 경향을, 경향을 붙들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해야 하고 무엇인가를 보아야 하고 무엇인가를 붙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십일 절 말씀 가운데 베드로의 칼을 칼집에 꽂으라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잔을 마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시면서 고난의 길을 걸으시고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시몬 베드로의 칼은 어떤 칼입니까? 품속에 숨길 만한 단검이었습니다. 그것이 할 수 있는 것은 수많은 군인들 중 한 사람의 귀를 상하게 하는 일뿐입니다. 실제로 아무것도 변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얄팍한 자기 머리, 자기 꾀, 자기 열정, 자기 힘, 자기의 수고와 노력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이러한 육체의 고집과 경험과 경향을 붙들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분의 능력과 권세, 그분의 사랑, 그분의 신실하심을 붙들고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그런 믿음의 싸움의 끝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신다, 우리에게 그분의 이김과 승리를 주신다고 약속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주님께서 고난을 다 아시지만 고난을 택하시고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을 믿음으로 살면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고 우리에 대한 사랑과 보호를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을 붙들고 인생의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베드로처럼 우리의 칼을 붙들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과 능력을 의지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인해 문제와 고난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으로 인해 문제와 고난을 넉넉히 이겨내는 믿음을 붙들며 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예수를 진실되게 믿기에 우리 인생에 이러저러한 어려움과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순간 가운데 이미 이기신 주님을 붙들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 싸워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